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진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제 완전 봄 됐어요. 이제 밑에 지방은 벚꽃도 많이 핀 것 같고요. 아, 이제 목련도 많이 폈고 벚꽃도 벌써 피더라고요. 제가 밖에를 잘 안 나가니까, 그러니까 어디를 가거나 운전할 때 아니면 밖에를 생각보다 잘 안 돌아다니나 봐요. 꽃이 그렇게 많이 핀 줄 몰랐는데 진짜 많이 폈더라고요. 금방 여름 되겠어요. 삼월도 얼추 끝나가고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사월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laughs> 아, 네. 오늘 제가 준비해본 영상의 내용은 부적에 관련된 거예요. 이제 부적을 신년이나 뭐 삼재풀이 하셨을 때, 굿했을 때 많이들 받으시잖아요. 네, 근데 그 부적을 언제까지 갖고 다녀야 되는지, 부적의 뭐 유효기간이랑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막 버려도 되는지, <clears throat> 다시 반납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점 보러 오시면 그런 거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엄마가 작년에 받아왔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뭐 어디 딴 데서 점 보러 갔는데 쓰라고 해서 써서 갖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러시던데, 보통 이제 부적의 유효기간이라고 하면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를 얘기를 해요. 근데 그것도 부적마다 달라요. 뭐 매매 부적이나 뭐 소송 부적 뭐 이런 거에 관련돼서 뭔가 해결을 보는 일에 관련된 부적은 일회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매매가 됐다 그러면 없애셔도 무관해요. 근데 이제 잔금을 치르고 다 매-, 매듭이 지어질 때까지는 가지고 계시는 게 좋고요. 뭐 재수부적이나 건강부적, 상문부적, 잡기부적 뭐 이런 부적들 있죠. 그냥 붙여놓는 부적들이나 삼 대 부적 같이 이렇게 뭐 지니고 다니는 부적, 사업부적, 뭐 사고 안 나는 부적, 뭐 사람 따르는 부적, 귀인 따르는 부적, 뭐 부적도 종류가 엄청 많거든요. 저도 가끔 이렇게 부적책 같은 걸 이렇게 보면 와, 이런 부적도 있나 싶을 정도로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런 부적들 같은 경우는 보통 일 년 정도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동지가 지나거나 입춘이 지나면 새해가 된다고 하잖아요. 이제 그럼 그 시점에 다시 이제 뭐 받으셨던 데 가서 갖다 드리면 보살님이 태워주시기도 하고, 처음 간 절에서 그냥 줬다, 아니면 다니던 보살님이 줬는데 뭐 그 보살님네 댁에 이제 안 간다, 그럼 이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쓰레기통에 버리냐? 아니요, 절대 쓰레기통에 버리시면 안 되고요. 싱크대 있죠. 집 싱크대를 그 개수구를 막으시고 물을 받으세요. 그리고 거기 위에서 부적을 한 장씩 태우시면 돼요. 물을 받으라는 이유는 불날까봐. 어, 요새 막 화재도 많고 그렇잖아요. 근데 이 부적은 굉장히 깨끗한 데서 태워야 돼요. 우리가 부적을 쓸 때도 뭐 이렇게 밤에 뭐 자시부터 아니면 축시, 인시 새벽에 많이들 쓰시거든요. 귀신이나 신명이 많이 발동을 할 때 그때 이제 부적을 써서 부적에 많은 기운을 집어넣는다라는 의미인데, 태울 때까지도 이 부적을 굉장히 좀 경건하게 좀 그렇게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집에서 이렇게 태우시는 게 좋고, 아니면 절 같은 데 소각장 있으면 그런 데 가서 하시는 게 좋고요.
그것도 없다. 그러면 이제 뭐 이렇게 시골 같은 데서는 이렇게 마당 같은 데 있죠. 마당 수도가에서 태우고 물 뿌리시면 되고. 이제 그렇게 하시면 되고, 이제 정 뭐 태울 데가 없어요. 뭐 아, 아는 데도 없어요. 그러시면 이제 최, 최고 좋은 건 이제 쓴 데 드리면 좋죠. 근데 이제 안 갈, 안 갈 때도 있고 하니까요. 이제 그럴 때는 이제 집에서 하시면 되고요. 그럼 집에 붙인 붙여, 음, 집에 붙인 부적은 어떻게 해야 되냐? 뭐 해마다 아니면 이사 갈 때 이렇게 붙이잖아요. 뭐 방향이 안 좋아서 이사 들어올 때 부적을 붙였다. 아니면 이 집에 들어와서 하는데 계속 몸이 아파서 부적을 사다 붙였다. 뭐 써다 붙였다. 뭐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그 부적은 이사 나올 때까지 그냥 두시면 돼요. 그럼 이사 나올 때는 그걸 떼서 가냐? 아니요. 그냥 두고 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새로 들어오시는 분이 뭐 떼든지 뭔가 하시겠죠? 음, 그럼 이제 제가 그 집에서 나온 뒤부터는 그건 제 소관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다음 집주인분이 알아서 하시게 두고 나가시면 돼요. 그래서 매매 부적 같은 경우도 저희는 그냥 붙여놨는데 매매가 됐다. 그럼 그냥 두고 나가시라고 해요. 굳이 떼지 말고. 가끔 우리 이사 들어갔는데 집에 부적이 남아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뭐 그렇다고 이사 들어온 분이 막 당황하거나 그러진 않으니까 상관없어요. 그래서 부적 집에 붙인 거는 그냥 두셔도 된다. 그럼 이제 부적을 우리가 다룰 때 주의사항이 뭐냐. 절대 부적은 꺼내서 자랑을 하시면 안 돼요. 요즘에는 이제 부적 케이스들이 굉장히 예쁘게 잘 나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아우, 나 절에서 막 이런 거 받았다고 막 그렇게 꺼내서 보여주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부적이 들었나 싶어서 이걸 끄집어내서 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펴본다 한들 가져가신 분이 어떤 부적인지 모르잖아요. 그죠? 이게 뭐 한자처럼 있어서 네이버에 찾으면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 되도록이면 그 부적은 안 꺼내시는 게 좋아요. 꺼내서 태우기가, 태울 게 아니라면, 꺼내서 태울 게 아니라면 부적은 꺼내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부적을 지갑에 넣었다가 베개 밑에 넣었다가 꺼내서 이게 햇볕을 보는 순간 이 부적의 효력은 상실이에요. 그러면 햇볕만 안 보면 상관없겠네요? 아니죠. 내가 이미 이 안에서 넣었는데 여기서 꺼내는 순간 이건 문제가 돼요. 이미 얘가 지갑 밖으로 나와서 빛을 봤잖아요. 피진 않았어도. 네, 그래서 되도록이면 지갑에 넣은 순간부터, 베개 밑에 넣은 순간부터 버리기 전까지는 절대 안 꺼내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래서 부적의 효력이 있냐고 물어보시는데 당연히 효력은 있다고 말씀을 드리죠. 뭐 꼭 팔아먹기 위해서가 아니라 저희 상담 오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부적 쓰란 얘기 거의 안 해요. 구타란 얘기보다 더 안 하는 게 전 부적 쓰란 얘기거든요. 저한테 물어보세요. 부적 쓰, 부적 쓰면 안 돼요? 뭐 부적 갖고는 안 돼요? 부적이 되는 사람이 있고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제 부적 같은 경우는 어, 병원으로 따지면 뭐 주사 한 대 맞는 정도? 근데 그것도 임시방편이라는 거예요.
부적을 써가도 어떤 집은 굿을 하고 부적을 써가야 효과를 보는 집이 있고, 그런 거 상관없이 부적만 써가도 효과를 보는 집이 있고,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상담을 가셔서 얘기를 잘 들어보시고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 부적도 종류가 굉장히 많고 가격도 사실 엄청 천차만별이에요. 좀 싼 게 있는가 하면 엄청 비싼 것도 있고, 뭐 돈 버는 부적, 뭐 이런 뭐 사업 부적, 이런 재수 부적은 또 엄청 비싼 것들도 많거든요. 특수 부적 이런 건 되게 비싸니까 너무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선생님하고 상의하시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물어보시길래 제가 오늘 한번 준비해봤고요. 따뜻한 봄날만큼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에도 좋은 일이 많이 있으셨으면 좋겠고, 요즘 코로나가 굉장히 극심해요. 마스크 잘 쓰시고요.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 시청 후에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